두 번, 모든이나 어떤이 들어있는 명제. 거짓인 명제 찾아라. 어떤 소수는 짝수다. 자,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게 이 어떤이란 것은 수도 없이 많은 놈들 중에서 한 개가 어떤이란 말을 뜻해요. 모든이란 놈은 수도 없이 많은 그 모든 애를 다 가리키는 거예요. 수도 없이 많은 소수가 있을 텐데 그 중에 한 놈, 2라는 소수는 짝수가 되죠. 그러므로 얘는 뭐가 돼요? 참인 명제가 돼요. 틀렸어요. 모든이란 것은 안에 들어있는 애들 다 가리키는 거. 모든 x에 대해서 당연히 실수일 때는 0보다 크거나 같아서 맞습니다. 참인 명제가 됩니다. 어떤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이 한번 시켜볼까요? x제곱 빼기 x가 0보다 크다. x, x 빼기 1이 0보다 작다. 미안해요. x는 0하고 얼마? 1. 어떤 양의 실수, 여기 안에 들어있는, 미안해요. 어떤 양의 수는 더럽게 많죠? 그 놈에 대해서 얘가 만족한다 안 한다? 당연히 만족하죠. 얘 100% 양수잖아요. 그쵸? 그쵸? 틀렸어요. 요 안에 있는 유리수가 다 들어갈 수 있잖아요. 그쵸? 어떤은 수도 없이 많은 놈 중에 하나만 내면 된다고. 얘 같지? 여기 풀면은 0하고 마이너스 1이잖아. 어떤 실수에 대해서 이 두 개는 만족시키잖아요. 틀렸네. 다 참이란 뜻이에요. 모든이라는 것은 무리수 모두를 가리켜요. 얘가 제곱하면 항상 유리수가 되냐? 아니지. 예를 들어서 x가 루트 2 빼기 1도 뭐가 돼? 무리수잖아. 제곱하면 뭐 있어? 3 빼기 2 루트 2라는 뭐가 나와? 무리수가 될 수 있잖아. 그래서 모두는 다 돼야 되는 거고 어떤은 수많은 놈 중에 하나만 돼도 참이 될 수 있다. 얘 같지? 자, 다음 문제 한번 가볼게요. 다음 문제. 자, 여기 참이 되는 거. 명제가 참은 중요하지 않아. 역. 요렇게 거꾸로 움직여요. 이렇게. 응? 이렇게. 그래서 요 거꾸로가 이면, 그러니까 이렇게 이면 이렇게 거꾸로가 여기 안에 있는 놈이 여기에 쏙 들어가면 참. 한 개라도 남거나 안 들어가면 거짓. 둘이 곱했을 때 0이 된다. 그러면 x는 0 또는 y는 0이잖아. 안 들어간다. 예를 들어서 x가 얼마? 2고 y가 0이라면 이 가정은 만족시키지만 결론은 만족시키지 않아. 그래서 틀렸어. 거짓이란 얘기.
2보다 큰 거 열나 많지. 그치? 자, 3x가 7이다. x는 얼마? 3분의 7보다 작은 놈을 집어넣으면 돼. 예를 들어서 얼마? 얘는 2. 얼마니까 2.1 정도 하면 돼. 얘가 x가 더 크지 않잖아. 3분의 7이 더 크잖아. 어? 아니면 2.0001. 확실하지? 안 되는 거 하나만 보여줘. 둘이 곱했을 때 짝수야. 둘 다 짝수가 되냐? 그렇지 않지. X가 1이고 y가 2면 짝수지만 한 놈은 홀수가 돼서 틀렸지. 더했을 때 0보다 큰 건 x는 100이고 100 썼나? X는 1이고 y는 0이고. 얘를 좀 잘못 들었지만 아무 상관없어요. 그러면 x는 0보다 큰 건 맞지만 y는 0이 될 수도 있어서 틀렸고, 정답은 당연히 몇 번이야? 5번이 돼. 왜요? 0, 0, 2고니까 모두 만족시켜야 돼. 0, 0 집으면 당연히 0이 나오잖아. 얘 같이 명제하고 역이란 개념을 좀 살펴본 거고, 참이 된다는 것은 거기 안에 들어있는 모든 놈들이 상대편에 쏙 들어가면 참이고 한 친구라도 들어가지 않으면 거짓이 된다. 라스트 한번 더 해볼게요. 자, 봐봐. 지금 여기 이거이면 얘가 참. 여기 안에 있는 놈이 여기 안에 쏙 들어가야 돼. 1차적으로는 b는 얼마? 마이너스 1보다 작아. B가 마이너스 1이 이라면 넘겨서 a는 얼마? 마이너스 5에서 플러스 5가 될 수 있네. 무슨 말 뜻이냐면 어차피 두 개 더한 놈이 4보다 작잖아. 여기가 A잖아. A. 그치? A잖아. 무슨 말이야 가요? A가 K에 K가 여기가 이렇게 와도 된다는 얘기. 맞잖아. 말 되잖아요. 이해가요? 그 다음에 또 누구? 마이너스 1이 보다 B가 작아요. 마이너스 1이 얼마인지는 몰라요. 그쵸? 4보다 작은 놈이 될 수도 있고 큰 놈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서는 좀 그래프가 찾기가 좀 불편하단 말이야. 그래서 생각할 게 뭐냐면 B가 있는 게 얼마야? 마이너스. 아, 그럼 이 새끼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건데 일단 마이너스 생각하면 A는 5보다 어떻다? 작을 거니. 같은 구조잖아. 말은 될 거고. 그치? 성립하게끔 대입한 거니까. 따라서 K는 얼마? 5까지 갈 수 있더라. 가장 작은 값은 당연히 5가 되겠죠.
100이든 1000이든 10억이든 당연히 다 될 거고요. 왜? 여기가 K면 다 되잖아. 근데 가장 작은 놈을마다 5까지 갈 수 있더라. 설명이 됐니? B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은 편해진다는 얘기야. 됐지? 다음 문제 한번 가볼게요. 마지막 문제네요. 요거 314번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. 나머지는 좀 괜찮았는데 요 부분이 조금 헷갈릴 거야. 에? 자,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